자, 안녕하세요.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보통 인챈트에서 공생방 챙기던데 마방이 방어보다 중요도가 떨어지는 이유가 있나요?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PVE 기준으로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. PVE 기준으로 기본적으로 물리 몬스터들이 이렇게 있잖아. 물리 몬스터들이 마딜 몬스터들보다 수가 더 많아요. 많아. 그러니까 하나의 맵에 들어간다. 그러면 물리 몬스터들이 한 비율이 한 70%, 80% 정도 되고 마딜 몬스터의 비율이 한 20%에서 30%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일단 기본적으로 물리 몬스터들의 숫자가 훨씬 더 PVE 콘텐츠를 하는 데 있어서 더 수가 많다라는 게 첫 번째 이유라고 보시면 되겠고, 두 번째 이유 같은 경우는 랑그릿사 모바일에서 좀 센 몬스터들이 있어요. 그 센 몬스터들의 대표적인 클래스가 바로 첫 번째는 비병, 그리고 말을 타고 다니는 기병, 그리고 물고기를 끌고 다니는 수병이 있습니다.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똑같은 레벨대의 몬스터여도 공격력 수치가 다른 애들보다 높습니다. 지금 비병은 1996, 늑대인간 1745, 그 다음에 군기병 1753, 창병은 1626, 보병은 1753, 이런 식으로 물리 딜러, 아니 그러니까 물리 몬스터인데 공격력이 좀 특출나게 높은 클래스들이 물리 몬스터에 다 포함되어 있다. 그렇기 때문에 방어력을 챙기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마딜 몬스터는 아무래도 이러한 특출난 물리 몬스터들의, 그러니까 공격력이 좀 높은 물리 몬스터들에 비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지력이 낮아요. 이 지금 랑그릿사 같은 경우는 공격력하고 방어력 이 수치가 크면 클수록 데미지가 더 강력하게 들어가고 작으면 작을수록 좀 약하게 들어가는 구조인데, 뭐 모든 게임이 다 그러겠지. 뭐 어쨌든 지력이 상대적으로 좀 다른 물리 몬스터들에 비해서 낮은 편이다 보니까 방어력을 챙기는 게 더 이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리고 마딜 몬스터들은 또 어둠의 낫이라는 스킬을 드는 경우가 좀 있긴 하거든요. PVE 몬스터들도 생각보다 마딜 몬스터들이 출전을 하면은 이 어둠의 낫을 가지고 있는 비율이 좀 있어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적의 마방을 또 30% 무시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마방을 룬으로 챙겨준다고 하더라도 좀 효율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뭐 이러한 이유들로 일단 PVE에서는 공생방이 좀 더 선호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일단은 뭐 기병, 그리고 PVE에서 물리 몬스터들이 기사도라든지 이렇게 기사도라든지 아니면은 제국 기병, 소니아가 가지고 있는 강습 이런 거를 또 가지고 있는 비율이 좀 더 높거든요. 마딜러 몬스터 같은 경우는 이러한 스킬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거의 없어. 거의 없다 보니까 그 얘네들의 그 지력 수치를 뻥튀기 시켜주려면 뭐 광역 강화 아니면 자기들이 보금 가지고 와서 보금 걸어주기 뭐 그 정도밖에 없어. 근데 걔네들 같은 경우는 턴을 한 턴 소모를 해야 되잖아. 근데 물리딜러는 기사도하고 강습을 통해서 시작하자마자 재행동 쓰면서 와가지고 높은 공격으로 두들겨 팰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PVE는 방어력을 챙기는 게 기본적으로 좀 더 좋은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럼 마딜은 뭘로 견디는데요? 마딜은 그냥 생명력 인챈트를 열심히 챙겨가지고 <laughs> 견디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사실 PVE만 생각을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굳이 무기하고 악세 쪽에다가는 여기 무기하고 악세 쪽에다가는 방어하고 마방을 뭐 그렇게 챙기실 필요는 없어요. 왜냐하면 일단은 기술 10당 치명타율 1%라는 그 데이터가 있기는 하거든요. 정확한 데이터는 아니긴 하지만 일단 뭐 대략적인 그 정도 수치를 가지고 있는데, 근데 기술을 여기다가 이렇게 받게 되면은 한 치명타율 기대 치명타율이 한 4% 정도 증가를 하다 보니까 조금 더 그 딜 기대치 값을 높일 수가 있죠. 치명타율이 높아졌으니까. 근데 뭐 사실 PVE에서는 뭐 아무거나 박아도 됩니다. 그냥 공생방이 그냥 제일 무난하기는 해요. 공생방을 챙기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요즘 PVE 유저들은 방어유대를 억지로 챙기지는 않잖아요. 방어유대를 억지로 챙기지는 않기 때문에 그 방어 능력이 좀 부족한 거를 살짝 보충을 해줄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, 아무래도 근데 그 뭐냐 사실 방어유대가 없어도 되지만 가끔가다 PVE 던전들을 보면은 그 한 광역기 딜이 엄청나게 센 경우가 있긴 하거든요. 그때는 또 저 방어유대가 없으면 또 아쉬워. 또 아쉬워. 근데 저 방어유대도 없는데 만약 인챈트를 막 공격력 극대화로 시켜가지고 생방 같은 거 하나도 안 챙겼다라고 하면은 광딜로도 또 죽을 수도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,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나는 좀 안정적인 거를 원한다 하면은 방어력 룬을 박아주시면 되겠고, 아니다 남자라면 all 공격이지 라고 하면은 그냥 기술로 박아주셔도 돼요. 근데 여기다가 기술로 박는다고 하더라도 뭐 그렇게까지 많이 증가하지는 않기 때문에 5분께 증가 안 하거든요.
그러다 보니까 만약 기술룬을 박을 생각이 있으시다라고 한다면 무기하고 악세 정도가 그나마 타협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PVP까지 건너가게 되면은 옛날과 다르게 지금 현재 서민아레나는 마딜러들이 엄청나게 활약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서민아레나에서 물딜러의 비중이 많이 줄어들었어. 그러니까 빅맨이나도 마딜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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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딜러, 마딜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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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딜러, 마딜러. 얘는 뭐 조건부 마딜러도 있고 물딜러도 있고, 그 다음에 얘는 물딜러, 물딜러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마딜러의 비중이 좀 높죠. 마딜러의 비중이 높고 거기에 더해서 광역기가 엄청 센 애들이 좀 많이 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. 대표적으로 일단 비리아 광역기가 좀 센 편이고, 얘도 두 번 만약 재행동 터뜨려서 시계가 터졌다라는 가정하에 블랙홀을 연속 두 번 맞게 되면은 매우 아파. 매우 아파. 그리고 각성자도 블랙홀도 아파. 뭐 그러다 보니까 마방을 챙기는 비중도 높아졌습니다. 왜냐면 마딜러들이 대세이기 때문에. 옛날에는 물딜러들이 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힘을 좀 발휘하긴 했었거든요. 뭐 외탐도 있었고 뭐 닌자, 근데 닌자가 쓰던 시절에도 마딜러가 좀 대세였던 것 같아. 뭐 베르나르트도 있었고 안드리올도 있었고 강신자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스쿠터 쓰는 긴토키도 있었고 막 그러다 보니까 물딜러들이 좀 물광역기 딜러들이 좀 셌어. 이때는 뭐 레온도 이렇게 범위딜이 엄청 셌거든요. 얘도 처음 출시될 때는 광역기가 꽤 많이 셌던 영웅이에요. 빈센트도 있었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방어력을 챙기는 게 가장 무난한 선택이고, 그 다음에 마딜러의 공격은 일반적으로 그냥 생명력 인챈트를 챙겨서 견디자 그런 느낌이 좀 강했어요. 그러니까 헬레나도 있었네. 헬레나도 이렇게 때리고 고정 피해주고 물리광역 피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공생방을 챙기는 게 정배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요즘 들어서는 무지막지하게 강한 마딜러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마방을 챙기는 비중도 많아졌고, 그 다음에 또 그 마딜러들이 단일딜도 센데 광역기도 세잖아. 그러니까 광역기에 마구마구 터져 나갑니다. 광역기에 마구마구 터져 나가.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천년의 날개옷이 정배였다라고 하면은 요즘은 행성의 예를 끼시는 비율도 좀 많이 높아졌어. 왜냐면 아니 적들의 광역기가 너무 아픈 거야. 적들의 광역기가 너무 아파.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마방 인챈트를 챙긴다고 하더라도, 아니 마방 그 뭐냐 룬을 박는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박아도 비리아한테 그냥 한 대 맞으면 옥 소리가 난다니까요. 이렇게 억 소리가 나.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덜 억 소리가 나려면은 아, 행성의 예까지 껴줘야 되나? 라는 생각이 드는 유저분들은 행성의 예를 끼시는 그 유저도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 행성의 예를 끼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 단일 딜을 받았을 때 그 로또성 이 버프 한개 제거 그거를 노리지 못한다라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광역기 견디는 것 자체는 최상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리아 상대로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하면 이 갑옷을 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합니다. 뭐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요즘 들어서는 마방을 챙기는 룬을 마방을 챙기는 비율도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거는 뭐 어디까지나 PVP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. PVE는 그냥 공생방이 제일 무난합니다. 그냥 공생방 챙기되 그냥 무기 악세는 공생기를 챙겨도 된다. 딜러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뭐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뭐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마 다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? 아마 그럴 거예요. 아님 말고.